티어표는 알고 게임해야지. 별이되어라2 베다의 기사들. 원래 이런 수집형 RPG 게임을 시작할 때는 어떤 캐릭터가 좋은 캐릭터인지 알고 시작해야 집중적으로 육성하기가 좋습니다. 그러니까 뭐다! CBT 유저들의 평가를 기반으로 티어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1tier 첫 번째 캐릭터는 어둠 속성의 크산티아입니다. 크산티아는 강공격만 하더라도 지속 범위딜을 넣을 수 있고 일반 스킬의 경우에는 중력지대를 생성하는데 범위딜을 넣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지속적으로 적을 공격하며 이동속도도 감소시키기 때문에 전투에 활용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시그니처 스킬은 사건의 지평선을 소환해서 적들을 가운데로 끌어들이며 범위 피해를 입히기 때문에 적들의 공격은 방해하고 나는 공격하는 개꿀딱 전투를 펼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캐릭터는 불속성의 에드워드입니다. 에드워드는 강공격 일반 스킬을 통해서 범위적들에게 심판의 불길을 부여하여 화상 지속딜을 주거나 시그니처 스킬을 통해서 본인의 모든 공격들을 강화시키고 지속적인 화상딜을 입힐 수 있습니다. 지속딜에서는 따라올 캐릭터가 없는 느낌이에요. 거기에 5성급 캐릭터의 불속성은 에드워드밖에 없기 때문에 키워두면 후회 없는 선택이 될 듯합니다. 세 번째 캐릭터는 물속성의 세이야입니다. 세이야의 경우는 딜, 탱, 힐 다 되는 만능 캐릭터로 평가받는데 적에게 생명의 낙인을 부여해 공격자의 생명력을 회복시키거나 시그니처 스킬을 통해서 적들의 모든 저항력을 감소시키는 등 후반으로 갈수록 없어서는 안되는 존재감을 뽐낸다고 합니다. 또 5성급의 물속성은 세이야밖에 없으니까 무조건 키워야 되겠죠. 2tier 2tier의 첫 번째 캐릭터는 어둠 속성의 아린입니다. 요 녀석은 저도 쓰고 있는데 평타 중에 4타가 굉장히 딜이 높고 일직선 원거리 딜을 넣기 때문에 잡몹 처리에도 능하고 시그니처 스킬의 경우에는 적들에게 공격을 받지 않으면서 일방적인 공격이 가능하기 때문에 꽤나 괜찮은 딜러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두 번째 캐릭터는 피속성의 엘리야르입니다. 엘리야르는 일반 스킬 덧던지기를 통해서 적들을 이동 불가 상태로 만들고 강공격, 일반 스킬, 시그니처 스킬에 붙어있는 출혈 데미지를 통해서 지속적인 딜이 가능한 원거리 딜러이기 때문에 꽤나 괜찮은 평가를 받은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캐릭터는 땅속성의 알버트입니다. 알버트는 탱커 포지션으로 초반에는 딜러보다 효율이 좋지 않지만 후반으로 갈수록 일반 스킬 대지의 분노 효과로 적들의 공격력을 감소시키거나 시그니처 스킬로 사자상을 소환해 적들을 도발하거나 피해를 분담하는 등 안정적인 사냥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3tier 나머지 5성급 중에 아트리제, 샤르카, 산사르 정도가 좀 낮은 평가를 받고 있는데 아트리제의 경우는 디버프 특화의 느낌이고 샤르카나 산사르는 딜러이지만 다른 캐릭터들에 비해 조금 약하다는 평가를 받는 듯합니다. 그럼 오늘의 티어표는 여기서 마치고 게임을 계속하면서 평가가 바뀐다면 새롭게 꿀팁과 공략을 들고 오겠습니다. 그럼 뭐다 빠이! 끝.